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한 6시 14분. 어제 어디 가려고 했는데 그냥 쉬었어요. 오늘은 남산을 좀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앞에 그 rear rack을 좀 떼어냈어요. 좀 가볍게 해서 그 남산 업힐 좀 올라가려고 합니다. 갔다가 밥 먹고 <laughs> 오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보니까는 그 국립극장 올라가는 거기 경사도 엄청. 여기서 일단 동대 입구 6번 출구까지 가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진짜 짐이 하나도 없으니까는 날라갈 것 같아요. 성수대교까지 가서 동대 입구 쪽으로 빠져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국토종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도 많이 늘었고요. 근데 만약에 그 국토종주 하실 것 같으면 웬만하면은 미니벨로보다는 gravel이나 MTB 중에서는 저가도 많거든요. 너무 비싼 거 사실 필요 없고 한 50에서 60만원대 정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호기심으로 시작 국토종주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당근마켓에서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선 그거 사서 일단 하세요. 왜냐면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부산까지 찍었다, 그거 부산에서 그냥 당근마켓에다가 한 5만원에 팔아갖고 차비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오이도 갔을 때 고양이 벨 박살났잖아요. 벨이 없으니까는 너무 불편하네요. 와, uphill입니다, uphill. 저 앞쪽에 통제가 돼서요. 짐을 다 빼니까는 자전거 엄청 가벼운데. 성수대교입니다. 성수대교. 집에서 지금 성수대교까지 32km, 6시 30분 정도 출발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7시 54분. 32km가 1시간 반 정도 걸렸으니까는 일단 평속은 제법 빨리 오지 않았나요? <laughs> 용비교 쪽으로 좌회전 하면 되겠네. 일로 가다가 금호 나들목? 거기서 틀어야 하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까. 금호 나들목 딱이 여기 있네. 네, 저 통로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직진하다가 사거리 나오면 거기서 좌회전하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저 앞에 사거리가 아니라 여기서 좌측, 여기서 무조건 직진이네요. 네, 차길을 건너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여기 금호역이네요. 네, 내려서 통행하시라고 하네요. 오토바이도 여기로 지나가나? 네, 동대 입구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진짜 벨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다가 국립극장에서 올라가면은 네, uphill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와, uphill 시작된 것 같아요. 여기부터 계속 uphill일 것 같은데. 네, 이쪽에 터널 있고 있는데 어제 터널로는 자전거 갈 수도 없어. 그냥 네, 이쪽으로 쭉 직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보니까는 동대 입구부터 남산까지 그냥 uphill이네. 거기서부터 시작이네 그냥. 네, 남산공원. 와, 씨. 국립극장입니다. 와, 근데 이거 아니야. 생각보다 너무 가파른데요. 너무 빡신데. 아, 거의 뭐 이화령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보니까 그 시간 체크도 좀 하라 했거든요. 아, 근데 시간 체크할 엄두가 안 나네. 그 동대 입구에서 진짜 뻥 안 치고 안 쉬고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이 상태로 가다가는 끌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현재 이 자전거는 BYB S11입니다. 역시 로드. 뒤에 세대 더 없네요. 아, 나도 로드 타고 싶다. 역시 미니벨로로는 여기를 오르는 사람은 저밖에 없네요. 아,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끌바긴 쪽팔리고 진짜. 보니까는 그 국립극장 올라가는 거기 경사도 엄청 가파르고, 아, 지금 여기도 너무 가파라. 아, 전망대네요. 여기 장난 아니야. 아, 뒤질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기록이고 뭐고 그냥 끌바 안 하고 올라가기만 해도 이거는 정말 대성공이야 이건 진짜. 집에 다 올라왔나? 아니구나. 아, 평지. 아, 좋다 씨. 너무 좋아 평지. 아, 마지막 uphill이네요. 아, 자, 힘을 좀 내봅시다. 아, 오케이. 뒤져, 씨. 뒤질 것 같아. 아, 다 왔다, 씨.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오.
집에서 한 6시 반에 나와서 지금 남산까지 9시, 6시 반에 출발해서 9시면은 한 2시간 반 만에 여기 지금 올라온 거예요. 여기 진짜 끌바 한 번도 안 하고 올라왔어요, 진짜. 어쨌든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쉬면서 다운힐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남산 도서관 쪽으로 한번 내려갈 것 같아요. 자전거 좀 옮기겠습니다. 오, 서울 시내가 다 보이네요. 아, 이제 내려갑니다. 거의 친구랑 통화하느라고 1시간? 1시간을 여기서 쉬었네요. 아, 여기 산에 오니까는 확실히 좋네요. 아, 아주 그냥 엔돌핀이 그냥 아주 그냥 치솟네요. 와우, 다운힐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와, 너무 좋다 진짜. 아, 여기까지 온 김에 저 모교나 한번 갔다 올게요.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 중학교. 네, 일단 여기서 저쪽 이제 좌회전해서 여기서 가야 되거든요. 네, 숙대입구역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동네가 되게 아기자기하죠. 네, 동네 굉장히 예뻐요. 와, 내리막이 너무 가팔라서. 그리고 숙대, 네, 숙명여대 거리거든요. 여기가. 여기는 숙명여자대학교입니다. 여기 학교가 원래 이렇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크진 않았는데 여기 뭐 앞에 보시면 다 먹은 거예요. 다. 예, 여기는 효창공원역입니다. 저 어렸을 때는 여기 농구장은 없었어요. 없어 그냥 공터였고, 저쪽에 보면 원효대사 동상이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올라갈게요. 예, 저기 보시면 원효대사 동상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예, 이 포인트, 이 옛날에 이제 불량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술 많이 먹었거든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효창공원역에는 그 김구 선생님 무덤도 있어요. 예, 어렸을 때는 굉장히 공원이 커 보였는데 커서 오니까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아, 여기 분수대 언제 여기 원래 분수대 없었거든요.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GS25C 보이시나요? 여기가 원래는 패밀리마트였어요. 어렸을 때는 여기 언덕이 되게 길어 보였는데 <laughs> 엄청 짧네요. 여기 아파트도 생겼네. 여기 옛날에, 아, 여기 다 문방구 다 그 뭐야, 약간 달동네 같은 그런 집이었거든요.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입니다. 와, 청파초등학교. 여기 설치. 네, 청파초등학교입니다. 청파초등학교. 청파 보습학원. 와, 이거 아직도 하네. 이거 그 나이 어렸을 여기 원래 문방구였는데 부동산 바뀌었네. 그 이발소가 있는지 모르겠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정말 손에 꼽히는 가장 오래된 이발소 여기 있거든요. 제가 방금 말한 그 이발소인데 와, 리모델링 했네. 그때 완전 이거 다 쓰러져가는 그런 <laughs> 데였는데. 아, 지금 수능 자, 지금 몇 월 달이지? 아, 9월 달. 수능이 얼마 안 남았구나. 아, 지금 자율학습하고 있겠네, 애들. 네, 제가 나온 대문 중고등학교예요. 저쪽 건물이 중학교고 저쪽 건물이 고등학교. 농구 골대가 저희 농구 골대밖에 없어요. 운동장이 한도 더 저 축구 골대도 있네. 저기 축구 골대가 생겼네 저기. 대단한데? 놀라운 발전이네요. 제가 볼 땐 지금 수능이 얼마 안 남아서 아마 다 고3들은 저기 맨 저 꼭대기 3층에서 아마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요새도 하나? 우리는 11시까지 했어요. 아침 7시인가? 7시인가 등교해서 고3 때 11시까지. 들어가면은 저기 경비 아저씨 뭘 할 것 같으니까 그냥 밖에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네, 약간 좀 짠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면서 뭐 이상한 기분이 좀 드네요. <laughs> 서울역 쪽으로 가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내려가면 서울역이거든요. 네, 여기 원래 떡볶이 집이었거든요. 떡볶이 집이었는데 예전에 떡볶이 팔아서 저기 뭐야 빌딩 샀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네, 여기가 이제 만리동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여기서 어머님들 장을 다 거기다 여기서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까 저 위에 저희 학교 위쪽까지. 네, 만리동. 아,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여긴 서울역이고요. 지하 1층 쪽으로 오니까 바로 이제 걸어서 갈 수 있거든요. 어쨌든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